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특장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냐면요, 바로 극단적으로 피브이피에서만 거의 쓰인다는 재생의 씨티피를 가지고 왔어요. 재생의 씨티피 같은 경우에는 점령전 또는 이제 타임라인 배틀 많이 쓰이고 가장 애용이 되는 체력을 회복해주고 생명력 굉장히 늘려주는 특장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재생의 씨티피를 누구한테 주면 좋을까, 개인적인 생각과 자료를 취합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일단 재생의 씨티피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옵션, 생명력 상승. 최대 생명력이 올라가는 그런 특장이 기본적으로 일 번 옵션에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가드 브레이크 면역이 되어 있습니다. 가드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 지난번 설명을 드렸다시피 스킬을 사용하는 중에도 공격을 받으면 스킬이 끊기지 않고 계속적으로 지속이 되는 거를 가드 브레이크 면역이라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회복률 상승까지 붙어 있다 보니까 스킬에 회복력이 붙어 있거나 아니면 캐릭터 특성에 힐링 팩터 아니면은 일부 특정 조건으로 인해서 갑자기 체력이 회복되는 그런 캐릭터한테 주면 좋은 옵션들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다 발동 확률로는 일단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자기 자신 최대 생명력 최대 십 퍼센트까지 회복을 하고요. 거기에 해제와 관통을 무시하는 최대 생명력의 이십오 퍼센트 쉴드 생성을 합니다. 이게 해 관통을 무시한다고 하니까 이게 굉장히 좋은 쉴드거든요. 생존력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생명력 쉴드가 갖춰진 상태에서 힐링 팩터가 터지거나 사용함으로써 회복률 상승 옵션까지 붙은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정말 좀비 같은 재생의 씨티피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제 주관적인 생각과 그리고 이런 캐릭터한테 주면 좋다라고 생각하는 캐릭터들을 모아봤고요. 피브이피적인 특장이다 보니까 피브이피에 관련된 캐릭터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저의 생각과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의 생각이 다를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로는 타노스입니다. 저도 점령 유저이기 때문에 타노스한테 재생의 씨티피를 줬고, 일단은 패시브 스킬을 보면은 공격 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최대 생명력이 삼십 퍼센트를 회복하는 미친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기다 피해 면역까지 달고 있어서 정말 재생의 씨티피를 주면 정말 죽지 않아요. 그래서 점령전의 핵심인 그런 타노스기 때문에 타노스만큼 재생의 씨티피가 잘 어울리는 캐릭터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진그레이입니다. 진그레이 같은 경우는 정말 통곡의 벽이죠. 타노스와 쌍벽을 이루고 어떻게 보면 타노스보다 좀 더 강력한 재생 갖고 있으면 일단 먼저 고려해야 되는 게 진그레이인데요. 진그레이 같은 경우에 삼 번 스킬 운명의 굴레에 누적된 피해량 일 퍼센트당 사 퍼센트만큼 회복량을 증가시키는 좀 이상하게 이상한 매초마다 자기 자신을 회복하고 일단 피닉스라는 끈질긴 그러한 회복력을 갖고 있는 그런 진그레이거든요. 근데 얘가 또 딜도 굉장히 잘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씨씨기를 갖고도 있고 그리고 까지 있고 거기에 회복력까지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피브이피와 점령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당연히 생각할 필요도 없이 진그레이에게 재생을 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무조건 줘야지. 다음은 울버린입니다. 울버린 같은 경우에 아예 힐링 팩터를 들고 있는 애예요. 치유력에 있어서 자기 자신 회복률이 플러스 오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힐링 팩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워낙 계속 자기 피가 일이라도 깎이면 계속 회복하는 애기 때문에 거기다 회복률까지 올려주는 재생의 특장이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는 그런 울버린. 딜 특장을 줘봐야 뭔가 분노를 줘봐야 회피율이 높아지면서 반격 쓸 수 없는 그런 울버린 때문에 좀 울버린이 피브이피 적으로만 많이 사용되는 그런 편이긴 하지만 재생의 씨티피를 들면 얘가 그래도 잘 싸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울버린에게 재생 특장 주는 거를 정말 정말 추천을 드려요. 그 다음은 실버 서퍼입니다. 실버 서퍼 같은 경우에는 삼 번 스킬에도 최대 생명의 십오 퍼센트를 회복하는 그러한 스킬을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원체 실버 서퍼는 부활까지 갖고 있다 보니까 원체 그리고 좀 잘 싸워요. 과거에는 뭐 빡대가리, 스탠대가리 막 이런 식으로 굉장히 욕을 먹었지만 에이아이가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싸움도 잘하고 타임라인에서도 적극 사용이 가능하고 거기에다 리더 스킬로는 상태 이상 제거 리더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안 쓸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버 서퍼만큼 피브이피 좋은 캐릭터도 없기 때문에 재생의 씨티피를 적극 추천해드리는 바입니다. 센티넬인데요. 센티넬 같은 경우에도 얘한테 왜 줘야 되냐, 일단 자가수리라는 상태 이상 제거의 리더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더로는 굉장히 피브이피에서는 빛이 나는 캐릭터고요. 거기에다 삼 번 스킬에 최대 생명력 십오 퍼센트 회복이 있기 때문에 재생을 주면 굉장히 나쁘지 않은, 횡쁘지 않은 시너지를 갖고 있고, 거기다가 최대 생명력이 삼십 퍼센트 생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재생의 생명력 증가 옵션과도 굉장히 잘 맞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센티넬 갖다가 어차피 딜을 할 것도 아니고 피브이피 요소가 좀 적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피브이피로 키우시는 걸 좀 더 추천을 드리고요. 그럴 때 재생의 씨티피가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캡틴 아메리카한테 재생을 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이미 전 유저들 사이에서는 거의 뭐 캡틴 아메리카는 재생이라고 거의 뭐 박혀있을 수준으로 굉장히 좋다라고 합니다. 저는 권능을 들고 있어요. 하지만 재생을 좀 정말 오래 싸우고 이번에 캐파 유니폼이랑도 꽤나 잘 맞는 시너지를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브이피 유저 그리고 점령전 유저라면은 당연히 재생을 추천해드리는 바예요. 그거에는 분노가 확실히 더 좋습니다. 그 이유는 요번에 무력화 스킬과 현실 조작이라는 옵션이 생기면서 거기에 최대 생명력을 회복해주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재생을 추천드리는 거예요. 자, 다음은 스파이더맨입니다. 오! 스파이디가 재생이라고요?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지만 점령전 천상계 분들은 스파이더맨에게 좀 인보다는 뭔가 재생을 주는 그런 편이긴 합니다. 아무래도 스텔스 슈트를 입은 상태에서는 나름 스파이더 트랩 같은 경우에서 투명화 이런 식으로 좀 시간을 좀 많이 벌어주는 편이에요. 인내 같은 경우에 한 방에 잡혀서 뒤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는 잘 맞지 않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스텔스 슈트를 입은 상태에서 굉장히 버티기도 굉장히 가능하고 올려서 최대한 상대편을 귀찮게 해줄 수 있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스파이더맨은 최대한 삼 티어로서 활용하고 빠르게 순삭되지 않으려면 재생해주는 편이라고 하네요. 근데 얘한테는 좀 아깝지, 재생이. 너무 아깝. 건강한 거미 새끼. 자, 다음은 데드풀입니다. 데드풀한테 왜 재생이 좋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당연히 뭐 힐링 팩터가 있기 때문에 데드풀을 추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새는 이제 데드풀이 조금 약간 재생을 내려놓고 파괴를 들어서 피브이이적이랑 피브이피를 같이 가실, 같이 가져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아요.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뭔가 자체 힐링 팩터가 있어서 피브이피를 좀 더 따지시는 분들이라면 재생의 씨티피를 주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case by case긴 한데 재생을 주는 거에는 극추천하는 그런 데드풀을 볼 수 있어요. 이 사 번 들어갈 때 힐, 힐이 빵빵빵 터지면 만피 되어 있지 이미. 자, 다음은 퀵실버입니다. 퀵실버 같은 경우에는 장이 아니고 재생을 퀵을 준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지금 점유저들이나 뭐 극한 얼라이언스 배틀 얼토 나가시는 분들은 거의 퀵실버한테 분노 안 주고 거의 이제 재생을 주는 경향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액티브 삼 번에 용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대 생명 십이 붙어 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체력을 회복하는 모습이 있고 얘가 잘 맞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짜증나고 생명력도 굉장히 질긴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얼토에 나갔을 때 퀵실버가 굉장히 활약을 하는 그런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얼토 그리고 점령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재생 씨티피 퀵실버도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근데 나는 차마 얘한테 재생은 못 주겠다. 자, 다음은 아포칼립스입니다. 아포칼립스도 삼 티어가 나오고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면서 좀 떡상된 케이스죠. 거기에다가 사 번 스킬의 최대 생명 십오 퍼센트의 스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포칼립스 자체에서도 재생 특장이 너무나도 잘 어울리고 싸움도 굉장히 잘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귀찮은 존재로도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타노스 킬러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정신지배 스킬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뭐 당연히 점령전 하시는 분들은 아포칼립스 삼 티어를 당연히 키우시고 계실 거고, 거기에다 생존력을 조금 더 올려주기 위해서는 아포칼립스 재생 주는 거 정말 베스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얘는 나도 줬어 얘는. 자, 다음은 닥터 스트레인지입니다. 어? 닥터 스트레인지가 권능도 아니고 재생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저도 뭐 아직까지는 사용해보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유니폼 옵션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대낙의 악마들 스킬 사용 시 최대 생명력 십 퍼센트를 회복한다고 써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닥터 스트레인지의 오 번이 터지고 나서 대낙의 악마들 이 번 스킬 계속 써주는 모습이 보인다면 거기서 회복률이 굉장히 올라가는 정말 딴적인 힐링을 뽑아내는 그런 닥터 스트레인지거든요. 저도 이거 제보를 받았기 때문에 솔직히 얘가 괜찮을까 싶긴 했는데 그 정도로 좋답니다. 얼토분들이 자주 쓰는 이런 메타라고 해요. 그래서 뭐 무조건 가라, 무조건 극추천은 아니다 라고 하지만 그래도 요런 덱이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한번 닥터 스트레인지 재생을 추천해 봅니다. 다음은 세이버투스입니다. 세이버투스 같은 경우에도 자체적인 회복 스킬인 힐링 팩터를 갖고 있는 그런 캐릭터인데 에이치피가 구십구 퍼센트 이하일 때는 최대 생명력을 회복하는 그 정도의 힐링 팩터를 갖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요번에 유니폼이 나오면서 좀 잘 싸우는 모습도 보여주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이제 세이버투스한테는 뭐 재련이 딱 어울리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긴 하지만 좀 천상계 재생이 많이 남아도시는 분들은 좀 세이버투스한테 재, 재생을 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실력을 갖고 있고 칠십 레벨 이상의 세이버투스를 갖고 있다라면 재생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좀 아깝지. 자, 다음은 워타이거입니다. 어, 워타이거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워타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새 지금 굉장히 점령전에서 핫합니다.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굉장히 핫버러지라고 생각을 했던 그런 사신수 캐릭터들이었는데, 얘네가 각성을 하고 나서 세 명이 타 파티원을 맺은 다음에 썬버드로 세 명을 구성한 다음 이 세 명들이 부활을 하자마자 바로 각성 스킬을 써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굉장히 고기가 아픈 덱이에요. 점령전에서 좀 핫한데, 얘 같은 경우에 워타이 같은 경우에 지난번 리뷰에도 말씀드렸지만 준수한 그리고 좀 조금 낮은 스펙의 힐링 팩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성을 가신 워타이거라면 재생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얘 자체가 좀 잘 싸워요, 근데 워타이거가. 자, 오늘은 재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는데요. 뭐 제 생각이 맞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 생각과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관적으로 이번 영상은 거의 뭐 점령전 위주의 영상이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의 생각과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메타라는 건 계속 돌고 돌고, 그리고 재생이 정말 적으신 분들은 최대한 효율을 줄 수 있는 확실하게 인증된 캐릭터에게 주시고요. 그게 아니라면 재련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가드 브레이크, 회복, 무적으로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빼먹은 정말 재생이랑 관련이 있고 정말 효율이 더 좋은 캐릭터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재생이 이렇게 남아도는 것도 아니고 개나 소나 다 주면 돼?